일 장 싸움의 이유.
그럼 그대들은 월켄스왕의 요청에 응해 나르비아로 가는 중이군요.
네, 나라를 떠난 지 벌써 보름 정도. 밤낮으로 계속 달려서 겨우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신혼 공국이라면 멀리 서쪽에 있는 호원의 나라. 당신은 아직 젊은 것 같은데.
반스톨 공작의 아들로 이름은 리스라고 합니다.
오, 이런 실례를. 공자님이라는 것을 전혀 모르고.
아닙니다. 그것보다도 사제님, 뭔가 마을의 느낌이 이상하지는 않습니까?
공자님께서는 눈치채셨습니까? 실은 곤란한 일이 생겨서.
어떻게 된 겁니까? 저라도 괜찮다면 말씀해 보십시오.
실은 질 나쁜 병사들이 동쪽 마을을 점거하고 있습니다.
마을을 점거.
네, 그들은 국왕과 함께 나르비아에 온 베리아 병사들입니다만 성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켜 도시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그 조치에 반발한 병사들이 군에서 탈주해서 인근 마을을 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약탈, 폭행 등 온갖 악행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이 나르비아에서 토벌군은 오지 않는 것입니까?
성회는 도움을 요청하였지만 병사는 출전할 수 없다고 거절당했습니다. 동맹군에게는 이런 작은 마을 일까지 해결할 여유가 없다는 이유로.
사제님, 큰일입니다. 병사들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결국 이 마을까지도 어쩔 수 없지. 마을을 버리고 나르비아 성으로 도망치자. 이제르나 수녀를 불러주게.
이제르나님은 병자를 돌보기 위해 동쪽 마을로 향하셨습니다.
뭐, 뭐라고. 그거 큰일이군.
지난 일로 동쪽 마을에서 급한 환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있어서 저희들이 위험하다고 말렸습니다만 이제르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셔서.
어찌된 일인가. 이제르나에게 문제라도 생긴다면 나르비아의 헤스크리아님을 뵐 면목이 없어.
사제님, 사정은 알겠습니다. 저희 신혼기사단에게 맡겨주십시오. 수녀님의 구출에 작은 힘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오, 정말이십니까? 이것은 신의 후원. 부탁드립니다. 제발 이제르나 수녀를 구해주십시오.
워드, 두 아들을 이끌고 출진해주게. 적은 무질서한 병사들이다. 본 거지만 제압하면 사방으로 흩어질 거야.
후속 병사들이 아직 도착하지 않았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수녀의 생명이 걱정된다. 지금은 한시도 지체할 수 없어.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출격하시죠.
리스님, 이제르나 수녀를 만나게 된다면 제가 즉시 돌아오라고 했다고 전해주십시오. 마을 사람 모두를 데리고 나르비아 성으로 피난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들은 추진하겠습니다.
오십 배속 진행. 이 턴이 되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네가 이제르나 수녀인가?
그렇습니다만, 제게 무슨 용무가 있습니까?
우리들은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병자가 있다면 오지 않을까 해서.
아, 그럼 급한 환자의 소식은 당신들이 지어낸 이야기였습니까?
그래, 서쪽 수도원에 아름다운 수녀가 왔다고 해서 한번 보고 싶다고 생각했었거든. 과연 확실히 아름답군.
당신들과 이야기할 시간은 없습니다. 수도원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후회해. 그렇게는 안 되지. 모처럼 왔으니 함께 즐겨보자고.
아, 놔주세요.
흐허. 누, 누구냐?
요새는 짐승도 말을 하네.
뭐, 뭐라고?
수녀는 밖으로 도망쳐라.
하, 하지만.
빨리.
네, 네.
이 새끼, 즐길 거리를 방해하다니. 가만두지 않겠다.
난 너희 같은 것들을 보면 죽이고 싶어진다고. 나와 만난 걸 불운이라고 생각해라. 수녀, 기다리게 했나.
탈주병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피로 물든 도끼를 보면 알 수 있으려나.
아, 그렇다면 죽인 것입니까?
그래, 한 놈이라도 살려두면 귀찮아지니까.
아, 신이시여, 용서해 주십시오.
수녀, 여기에 있으면 위험해. 우선 북쪽으로 도망치는 게 좋아.
개천을 건너 샛길로 빠지면 수도원이 있는 서쪽 마을까지 갈 수 있을 거야.
네. 아, 어깨에서 피가. 상처를 입으셨군요.
가벼운 상처야. 신경 쓰지 마라.
아니, 안 됩니다. 가만히 계세요. 다해하는 여신 어머니 베리아여. 이자가 당신의 위로로 정의를 이루게 되도록 생명의 등불에 새로운 빛을.
미안하군, 수녀.
아니요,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 사람은 제 쪽입니다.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안과 이제르나는 북쪽으로 도망치고 다리를 막고 있는 벤허는 워드로 상대해주자.
시, 시골 촌놈들이 우리를 방해하려고 하는군. 재미있게 해주지 않겠느냐.
벤허의 공격. 워드는 공격을 피했다. 워드의 반격. 벤허는 방패로 공격을 방어했다. 벤허는 오의 데미지. 벤허는 십이의 데미지. 삼 턴이 되면 또 다시 이벤트 발생.
이것만으로는 안 돼. 돈이 될 만한 것을 가져와라.
제발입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그걸 가져가시면 내일 먹을 것이.
시끄럽다. 죽기 싫으면 얌전히 있어.
아버님.
아직이야. 분명 어딘가에 숨긴 게 틀림없어. 또 오겠다. 그때까지 값비싼 물건을 준비해 두거라.
십오 턴 내에 민가에 방문하게 되면 이치의 나무를 받을 수 있다. 희귀한 합성 재료이므로 꼭 받아두자. 주인공 리스는 이제르나와 대화 이벤트가 있으니 마중을 가주자. 사 턴이 되면 지원군 엘버트와 크리스가 등장한다.
조금 늦었지만 이 근처가 집결 지점일 것이다. 크리스, 본대로부터의 연락은?
활주병 집단과 조우하여 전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후속부대는 도착하는 대로 동쪽 마을로 향하라고 했습니다.
자네 아버지로부터의 명령인가?
엘버트, 빈정대지 마세요. 명령은 리스님의 부관 워드 기사단장으로부터입니다.
하하, 그렇게 화내지 말라고. 그럼 우리도 전쟁터로 가볼까? 하지만 워드 대장이라고 우리가 전선에 도착할 땐 이미 전투는 끝났을걸. 상대가 누구든 진지한 사람이니까.
이제르나와 주인공 리스의 대화 이벤트 발생.
이제르나 수녀.
네, 그렇습니다만 당신은
사제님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수도원으로 돌아가 주세요.
사제님이, 하지만 당신은
자세한 이야기는 사제님께 들으세요. 우리는 마을을 해방시켜야 합니다.
그렇군요. 마을 사람들을 구출하기 위해 동맹군이 움직여줬군요. 알겠습니다. 저도 도움이 부상병과 마을 사람들을 치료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하지만 당신은 수도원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전 베리아의 수녀로 자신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아니면 당신은 저에게 신앙을 버리라고 말하고 계시는 건가요?
스스로의 몸을 지키는 것이 신앙을 버리는 것입니까?
봉사는 베리아교의 전부입니다. 상처 입을 것을 두려워하는 것은 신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신의 가르침은 모르겠지만 수녀를 설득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은 알겠군요. 당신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만 우리들 눈이 닿는 곳에 계십시오.
제 멋대로 말해서 죄송합니다. 더 존함을 알려주시겠습니까?
신혼공국의 리스라고 합니다.
신혼공국의 리스님.
왠지 러브러브 할 것 같은 그녀와의 대화가 끝나고 연구리스가 마주 있게 되면 짧은 대화 이벤트 발생.
라르비아의 동맹군인가. 이제야 나타나다니. 맘 편한 자식들.
십오 분 이내 탈주병들에게 털리고 있던 민가의 방문.
준비됐겠지?
전에 당신들이 가져간 것이 전부입니다. 더 이상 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그 처자, 이런 허름한 집에는 어울리지 않아. 팔아버린다면 돈이 될 것이야. 자, 이리로 와.
싫습니다. 놔주세요.
딸에게 뭔 짓을 하는 겁니까?
아버지.
민가를 방문한 캐릭터로 공격 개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반란군 병사들은 모두 저렇게 야만적인 것일까요? 저희 집은 보시는 대로 가난한 나무꾼의 집이라 큰 사례는 못하지만 적어도 감사의 마음으로 이 나무를 가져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치이의 나무를 입수했다. 일 장 싸움의 이유 보스전.
흐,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들이 왕국 따위는 될 대로 되라.
리첸스의 공격. 리스는 공격을 피했다. 리스의 반격. 리첸스는 사의 데미지.
네 놈들도 언젠가는 우리와 같은 운명을 걷게 될 거다. 저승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흐.
리첸스를 격파했다. 왕국군 용검 획득.
탈주병은 거의 정리된 것 같군.
리더로 보이는 자도 전사한 모양입니다. 마을 사람들의 억울함도 조금은 풀리겠죠.
뒤는 사제님께 맡기고 우리는 길을 재촉하자. 곧 해가 저물 거야.
네, 알겠습니다.
이제르나 수녀, 당신도 무사해서 다행이야. 괜찮다고는 했지만 역시 걱정했었다.
신혼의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해를 끼쳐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사제님의 말씀에 따라 마을 사람들과 함께 나르비아 성으로 피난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시 만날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르비아 성에 도착한 신혼 기사단.
여기는 나르비아 성입니다. 무슨 용무인가?
우린 신원공국에서 국왕 폐하의 부름에 따라 달려온 자 영주 로즈 오크궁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신혼 공국 그런 이야기는 듣지 못했다. 공장님은 바쁘신 몸 빨리 떠나라.
무례하다. 그것이 원 나라에서 온 자에 대한 예의인가?
워드.
하지만 리스님.
우리들은 함께 싸우기 위해 이 땅에 왔다. 공작을 뵐 수 없다면 자네 상관을 만나게 해주었으면 하네.
반밀리온 무슨 일이죠?
보고 오겠습니다. 센나님은 여기서 기다리시기를. 무슨 일인가?
이런, 반밀리오님, 실은 이 사람들이 공작님을 뵙고 싶다고 해서요.
공작은 나의 아버지. 귀공들은?
반밀리온 공작. 실례 했습니다. 저는 신혼공국의 리스라고 합니다. 국왕 폐하의 명령으로 휘하의 기사들과 함께 달려왔습니다. 바라건대 공작 각하를 뵙기를.
신혼으로부터 저 초원의 나라로부터 멀리까지 와주신 겁니까?
어?
센나님, 이곳으로 오시면 안 됩니다. 이 자들은 적의 자객일지도 모릅니다.
센나 왕녀 전하. 반밀리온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은 공주 전하를 뵈올 사람이 아닙니다. 성문에서 소란을 피워 길을 더럽힌 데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 우리들은 돌아가겠습니다. 어서 성 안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이 위급한 때에 그런 염려는 필요 없습니다. 신혼공국의 리스라고 했죠. 당신은 베르위크 동맹국 시민들을 나치의 악정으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 이 나르비아까지 와주었겠지요.
네. 병사는 백 명도 안 되지만 모두 강한 초원의 기사들입니다. 부족하지만 힘이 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 마음, 당신의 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아름답고 맑은 눈동자인가요? 우리 왕국은 잃어버린 그 눈이 신혼에서는 아직 살아있네요. 죄 많은 베리아의 왕녀로서 저는 구원을 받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연방에서 자란 젊은이입니다. 뭐라고 말씀드리면 좋을지 말조차 생각할 수 없습니다.
좋습니다. 당신과 신혼 기사단의 방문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반밀리온, 이분들은 소중한 동지입니다. 성 안으로 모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리스 공작, 아버님과의 회견 자리는 내일이라도 마련하겠다. 쉴 곳을 마련하겠으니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었으면 한다. 잠시 뒤 내 부하를 보내도록 하겠다.
감사합니다. 안밀리온님.
위병, 리스 공자와 휘하의 신혼 병사들을 서쪽 관으로 안내하라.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센나님, 폐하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왕궁으로 가시지요.
그랬군요. 리스 공작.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으셨겠지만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는 것은 어머니 베리아의 소망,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부디 끝까지 포기하는 일이 없기를.
네, 말씀에 따를 것을 맹세합니다. 어머니 베리아와 신혼의 명예를 걸고.
공자, 얼굴이 빨갛습니다. 피곤하셨습니까?
아니, 놀랄 일이 많아서 조금 흥분하고 있을 뿐이다.
아, 확실히 왕녀 전하에게는 놀라셨겠군요. 변방에 사는 우리에게는 그야말로 구름 위의 불, 마치 베리아의 여신을 만난 것과 같습니다.
그런가?
그런데 의병, 우리 군마는 괜찮겠지?
네, 어느 말이나 꽤나 피곤했기 때문에 성 아래의 마구간에 손질을 명해 두었습니다.
그렇다면 좋으련만 군마는 우리 신혼기사단에게 생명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다. 문제 없이 주의해 주길 바란다.
네, 맡겨 주십시오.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그런데 공자님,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신혼의 처소인 서쪽 관입니다. 원래 카란 백작의 관이었으나 지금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거대한 건물이니 백 명 정도는 편하게 쉬실 수 있을 겁니다.
가란 백작은 어떻게 된 것이지?
카란님은 로즈오크 공의 동생입니다. 지난 전투에서 공작의 대리로서 나르비아 군을 이끌고 국왕 모르디아스 폐하와 함께 출진하셨습니다만,
이시스의 숲에서 돌아가셨는가?
네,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소중한 분의 관을 우리들에게. 모두 파란 백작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노력해야 해요.
네, 이 시슬숲에서 동맹군 십만의 장병이 끔찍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베리아 공국의 하나인 나르비아도 많은 장병을 잃었을 것입니다. 이곳엔 육친을 잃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 대사량이 정말 많네요. 다음은 도시의 거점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장 싸움의 이유 메인 퀘스트는 끝입니다. 이 게임은 서브 퀘스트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마을 사람들의 의뢰, 현상범 수배 등. 다음 영상에서 일 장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